출발하려고 이제. 안녕. 못 따라올걸. 못 따라올걸. 오, 빠른데. 오. 와, 빠르다. <laughs> 갈게. 안녕하세요. 우주 최강 라이더 모드 독사관의 사진관입니다.
미투입니다. 독사가주인님의 빠른 발을 맡고 있는 알산몬입니다.
오프닝 영상에 잠시 귀여운 꼬맹숙녀가 출연했었죠. 하도 인사성이 바르고 친화력이 좋아서 친하게 지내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어서 볼 때마다 반갑게 인사하는 사이였는데 출발 준비하면서 한참 이야기를 나눴었고 이렇게 특별 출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거참. <laughs>
근데 아무리 그래도 절 이기려 하다니. 생활도로는 위험해서 속도를 내지 못하는 약점을 간파하고.
아서라 알산모나, 설마 애들이 그것까지 계산하고 있겠냐.
하긴 그렇겠죠?
차가운 땅 위에 홀로 강렬히 빛나고 있어. 머나먼 세상 끝에서 시간도 추억에 있어. 지쳐도 또 붉은 빛 멈추지 않을 거야. 가야. 변하지 않는 건
요즘 흡사 열대지방의 기후의 우기처럼 계속 비가 내리고 있다가 보니 라이더분들 바이크 잘 못타시는 상황이고 저 또한 그리하여 엄청나게 답답한 상황이었는데요. 제가 활동하고 있는 성당 청년들끼리 1박 2일 일정으로 간단하게 강화로 MT를 다녀오게 되어 겸사겸사 우중 라이딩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뭐 사실 주인님은 비를 딱히 두려워하지 않고 저 역시 주인님과 함께 우중 라이딩을 꽤나 여러 번 해왔기에 비가 두렵지 않지만 주인님의 개인 사정은 결국 라이딩마저 부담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게 하고 말았죠.
네, 맞습니다. 알산몬의 말대로 비는 저를 막을 수 없다는 게 맞죠. 그럼 문제는 뭐였냐? 그것은 바로 취업입니다. 제가 한 1년여를 넘게 쉬고 있고 이제는 그간 모아놓은 돈도 거의 다 사용을 해서 다시금 취업을 해야 할 판인데 여기저기 지원을 해보고 있습니다만 잘 되지를 않네요. 진짜 새삼 이렇게 취업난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정말 최소급여에 주 5일 보장만 된다면 직종 불문하고 넣어보고 있는데 말이죠.
요즘에 주인님을 뵈면 비록 이 한 몸을 불사르며 달리고는 있지만 충분히 관리를 받고 있고 식사도 거르지 않으며 주인님과 함께 달리는 것만으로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이 상황이 참으로 다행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저앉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하게 해주세요. <laughs> 아유, 맙소사. 암튼 그렇게 이유가 생긴 김에 나서게 된 것이 오늘의 영상입니다. 이러한 정글과 같은 관광지의 공도를 지나는 저입니다만 그럼에도 새로운 시도와 함께하고 있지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하셨듯 음성의 실시간 레코딩의 방법을 고민하던 주인님은 그동안 즐겨 사용하던 노래방 앱인 에스밀사의 가라오케를 이용해 노래를 하던 중 불현듯 케이블 분리형 헤드폰의 헤드폰 부분을 분리하고 나면 케이블의 마이크를 헬멧에 넣을 수 있겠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가지고 있는 폰들 중에 가장 가벼운 아이폰 SE를 짝지어 miking unit을 만드시게 되었죠.
알산몬 말대로 이번에 새롭게 시도할 것은 실시간 음성 레코딩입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을 일으킨 저번 영상에서 실패했던 하나의 앵글에 대한 시험도 이번 영상에 추가된 시도이죠.
실패했던 앵글에 대한 문제는 그 위치에는 설치하지 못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카울에 피해를 입히지 않은 수준의 강력함으로는 역시나 답이 없더라고요. 결국 제 앞에 우측 윙카에 고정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첫 시도의 앵글은 정말 똥이에요. 있긴 합니다만 없는 것이 낫다라는 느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물이 꽤 썰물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슬슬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밀물도 말이죠. 네, 갯벌이 많이 보이는 것이 서해 앞바다에.
차원 참.
근데 그러고 보니 제가 항상 바다 생각이 나면 동해안을 갔지 서해안 쪽으로는 잘 가지 않았거든요. 월미도나 영종 같은 경우야 볼 일이 있을 때 종종 들리니 가긴 했지만 강화 쪽은 영 갈 일이 없어서 이번 방문이 알산몬뿐만 아니라 아예 바이크와 함께로는 처음이 되게 되더라고요.
허리 나가는 줄 알았어요. 도로 상태가 어찌나 안 좋은지. 다행히 주인님이 제 마음을 아신 건지 아니면 주인님도 허리하고 어깨가 나갈 판이라 그러신 건지 속도를 많이 내지 않은 덕택에 잘 지나갔지요. 저도 요즘 살살 돈 달라고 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지라 걱정이 많습니다.
네, 고생이 많다 우리 알산몬이. 힘들겠지만 조금만 더 견뎌다오.
네, 주인님 믿고 있습니다.
그래! 그럼 가보자! 이제 꽤나 달려왔습니다.
사실 이쯤이면은 제가 강화에 있는 라이더 카페인 산토리니에서 한잔하고 한참 쉬다가 나왔을 시간이죠. 도림동 쪽에 자주 가는 M&H도 그렇지만 이곳도 인터넷을 통해 알게 되었고 라이더 할인이 적용이 되는 곳이었습니다. 물론 M&H처럼 기본 원두 자체가 특색이 있고 맛있는 것은 아니라는 아쉬움이 있지만 별도로 원두를 선택할 수 있고 바닷가 앞에 바로 위치하고 있다가 보니 풍경이 멋지다는 장점이 있었죠. 그러고 보면 강화에 그렇게 규모 있고 멋진 카페가 많은 것 같아요. 산토리니도 그렇고 이름이 생각이 안 났지만 가다가 보니 만나게 된 라르고빌도 그렇고 MT 끝나고 돌아오던 길에 들린 마호가니하고 도레도레도 그렇고 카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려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강화에서 카페 투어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주인님은 커피를 잘 못 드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페인 펀치가 오는 체질이라 커피에 들어가는 수준의 카페인만으로도 두통, 어지러움증, 심장 박동수 증가 등의 문제가 생기고는 하시니까요. 아아를 4분의 1샷으로 드시면서 카페 가자고 하는 사람이라니.
<laughs> 알산몬 말이 많네요. 뭐 사진쟁이가 예쁜 장소를 그냥 지나칠 수가 있어야 말이죠.
아무튼 너무 드시지 마세요.
알았다, 알산몬. 자, 어느새 오늘 영상도 슬슬 마무리해야 할 때가 됐네요. 오늘 배경음악으로 사용한 곡이 11분이 넘는 대곡이다가 보니 저도 같이 말이 많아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노래는 존재 자체가 큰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생각보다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곡이었습니다. 몇 안 되는 진심 모드의 노라조를 볼 수 있는 곡이죠. 노라조의 코믹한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진심 모드의 노래를 듣고 보면 고개가 숙여지시게 되고는 합니다. 이 곡에는 멤버인 이혁이 희한한 컨셉의 그룹에 들어와 고민을 하고 있던 시기에 같은 멤버인 조빈이 했던 일단 우리 유명해지자. 유명해지고 나면은 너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줄게. 만약에 그렇게 되면 너가 하고 싶은 거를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하는 약속에 대한 결과가 담겨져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노라조는 알려진 곡 말고 앨범 안에 다른 수록곡들을 꼭 들어봐야 합니다. 삶의 풍파를 통해 전하는 깊이감 있는 노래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아이고, 마무리를 한다고 하고 잡설이 길어지고 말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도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즐겁게 양보하는 마음으로 방어운전 안, 질, 양, 마, 방 독사과였습니다.
알산몬이었습니다. 안녕!